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아멘. 요나가 하나님께 대하여 성을 냅니다. 성경 전체를 통틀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성을 냈다고 표현된 부분이 여기가 유일할 듯합니다. 더구나 성을 낸 이유는 더 가관이죠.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하는 소리를 듣고 자비를 베푸신 것에 대하여 성을 낸 겁니다. 요나는 마치 하나님에게 잘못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하나님께 성을 내고 있는 요나의 모습 속에서 요나의 삐뚤어진 태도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죠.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메시지만 전했을 뿐 회개를 촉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니느웨 백성들이 자비 얻는 것을 싫어했죠. 또 요나는 자신의 명예로 인해 불평했습니다. 만일 니느웨가 사십 일 내에 멸망하지 않는다면 자신이 거짓 선지자로 여겨져 오명을 뒤집어 쓰게 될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해 요나는 하나님과 다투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사람의 계산으로 가득해지자 그는 하나님 앞에서 성을 내며 망령되게 말한 것입니다. 불만을 품은 그의 부패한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르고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훼손시키고 있었죠. 오늘 우리 안에도 요나와 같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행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내가 오해를 받고 나의 명예가 훼손될 위험이 있을 때는 따르려 하지 않거나 불평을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한다고 하면서도 나의 뜻에 먼저 맞아야만 한다는 생각이 앞설 때입니다. 심지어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내적인 얼굴의 표정이 굳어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성을 내듯 대할 때도 있지요.
우리 안에서 나의 욕심과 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불만을 품게 되면 결국 그 마음이 모든 은혜의 삶을 뒤덮어버리고 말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계속해서 훼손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함께 하고 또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삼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부패한 마음이죠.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기보다 나의 원하는 바를 앞세우는 것이 바로 부패한 마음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나 실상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은혜를 순식간에 물거품이 되게 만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나 자신의 삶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이죠. 마치 예수님께서 고향 땅에 갔으나 그들의 불평과 믿지 않음으로 인해 그곳에서 더 이상 아무런 기적도 행할 수 없으셨던 것과, 것과 같은 이치죠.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뜻을 행하며 동행하시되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그분의 기뻐하시는 일이 나의 기쁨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우리 자신을 통해 니느웨와 같은 우리의 원수들에게도 흘러가기를 구하며 주님의 마음과 함께하는 충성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안에도 요나와 같은 부패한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명예와 사람들의 이목을 앞세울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할 때입니다. 이 부패한 마음을 회복시키셔서 오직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막히지 않고 오늘 우리 삶에 흘러넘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